안녕하세요. 패트릭 어학원의 엘리샤입니다. 저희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 시간에 이제 배웠던 거 잠깐 복습을 하자면 제일 첫 번째로 describe로 시작하는 describe라는 단어로 시작하는 이제 문제 유형을 배워서 describe로 나왔을 때 어떻게 첫 문장을 유창하게 말할 것인가를 배웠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health라는 주제로 건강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떠한 template을 써서 말을 할 수 있는가까지 저희가 배웠습니다. 저희 오늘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역시나 유형 하나 배우고 첫 문장 그리고 세 번째 template 이렇게 배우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로 이제 우리가 많이 보게 되는 유형 중에 하나가 바로 advantage 유형입니다, 여러분. advantage. 혹은 advantage benefit 유형이라고도 불러요. 장점 유형인데 뭐냐면 어떤 주제를 하나 주고 이거에 대한 장점을 설명을 해봐라. 혹은 advantage가 아니고 disadvantage가 나올 때도 있어요. 이거에 대한 단점을 설명을 해봐라. 요게 이제 세 번째 1번 유형에서 나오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문제 하나만 샘플로 우리 보실게요. 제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What are some benefits of using the internet? 이라고 해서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의 장점, 이익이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보통 이렇게 benefits, benefits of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이제 문제마다 달라져요. 그래서 어떤 거든지 간에 거기에 대한 장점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써주셔야 되고 이렇게 benefit이든 advantage든 간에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땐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문장 만드는 거. 만약에 여러분들이 딱 이걸 보자마자 인터넷에 대한 benefit이 두 가지가 떠올랐다. 그러면 요 첫 문장으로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첫 문장에 우리 왜 how도 얘기할 때 there is, there are 첫 문장에 이용한다 라는 거 얘기한 적 한 번 있었었죠, 제가. 요렇게 advantage 유형이 나왔을 때는 특히나 요거 there is, there are를 최대한 활용을 해주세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 there are some benefits, 여기서 some benefits라고 해줬으니까 우리도 최대한 문제 내용 그대로 활용을 해서 some benefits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두 가지 benefit을 얘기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은 two를 여기다가 넣어도 괜찮아요. There are two benefits of 문제 내용 최대한 그대로 using the internet 이렇게 얘기하시고 왜 우리 첫 문장 얘기하고 나면 뭐 얘기했어요? 보통은 reason을 두 가지를 설명을 해줬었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reason이 아니라 benefit이 몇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첫 번째는 first benefit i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유형에서 이 advantage 꼭 외워두세요, 여러분. 여기서는 reason이 아니라 benefit이 무엇인지 두 가지를 설명을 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benefit이 두 가지가 아니고 인터넷 사용에 대한 장점이 딱 하나밖에 떠오르지가 않는 거예요. 그 순간적으로. 그럴 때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일단 I think 쓰시고 there is나 there are이 아니라 여기에 the benefit of using the internet is 요걸 또 주어로 잡는 거예요. 우리 항상 왜 문제 내용 그냥 주어로 갖다 쓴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주어 쓰시고 is 하고 여기에서 benefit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it's very convenient 하다, 편리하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I can find the information easily. 쉽게 정보를 찾을 수 있다 라든지 그걸 이제 절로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주시고 그럼 이렇게 benefit 하나만 얘기하는 경우에 밑에 아이디어를 어떻게 전개하느냐, 바로 reason을 여기서는 이제 설명하시면 돼요. 이게 매우 편리한데 왜냐하면 이라고 하면서 어떤 식으로 편리한지에 대한 세부사항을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반드시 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기억해 두시고 만약에 여기선 지금 어때요? benefit만 대해서 물어봤었죠? benefit만 물어봤는데 두 번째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Describe advantages or disadvantages of raising pets in dormitories 라고 해서 기숙사에서 애완동물을 기르는 것에 대한 장점 혹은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봐라 라고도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or이라고 나왔지만 사실 and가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하나 or 위에다가 좀 써두시고 이럴 경우에는 역시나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만약에 and로 나올 경우엔 여러분 반드시 advantage가 뭔지 하나 얘기해 주시고 disadvantage가 무엇인지 하나를 얘기해 주셔야 돼요. 혹은 or로 나왔을 때는 좀 더 옵션이 다양해요. 이렇게 나오면 둘 중에 하나만 얘기해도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advantages만 두 가지 얘기하거나 disadvantage만 두 가지 얘기하거나 혹은 advantage 하나, disadvantage 하나 다 얘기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저는 일단 요걸로 골라봤어요. or이라고 했지만 두 가지가 각각 하나씩 있다라고 만약에 얘기하실 땐 이렇게 there is both an advantage and a disadvantage of 문제 내용 그대로 여기 raising pets in dormitories를 여기다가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advantages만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 요 앞이랑 똑같이 되는 거예요. There are some benefits 대신에 advantages를 여기 넣으셔서 there are some advantages of raising pets in dormitories 이렇게 하시거나 혹은 benefits 자리에 disadvantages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Day 1이랑 Day 2에서 배웠던 template은 합쳐서 Stress and Health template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정신적 건강, 신체적 건강을 이런 식으로 챙길 수 있다. 스트레스를 풀면서 혹은 건강을 유지하면서 챙길 수 있다. 라는 식으로 이제 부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Health template이라고 제가 하나 묶어서 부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socialize라고 해서 사람과 어울려 사귈 수 있다라는 뜻으로 저희가 이제 template을 아이디어를 전개를 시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식의 문제가 나오냐, 뭐 너는 집에만 있는 걸 좋아하니 아니면 밖에 나가서 노는 걸 좋아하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이 실제 성격은 집에 있는 거 그냥 좋아하고 밖에 나가는 거 안 좋아한다 하더라도 아, 나는 근데 밖에 나가는 게 좋아. 왜냐하면은 사람들이랑 어울려 사귀는 게 나는 재밌고 친구 사귀는 게 좋거든. 밖에 나가서 노는 게 더 재밌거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이제 아이디어를 전개를 시킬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솔직히 밖에 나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집에서 맨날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고 사람들 자주 만나고 이런 거 안 좋아하지만 적어도 speaking 섹션에서 사실 채점관들이 여러분이 얼마나 진실되게 답변을 하는가를 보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냥 template 속에서는 여러분들은 스포츠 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사람 굉장히 만나는 것도 좋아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하셔서 그렇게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socialize도 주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떤 주제냐면 사람들이랑 어울려 사귀었을 때 좋은 점은 바로 인맥을 쌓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인맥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난 지금 최대한 혼자서 뭔가를 하는 것보단 다양한 사람들과 해놓고 인맥을 많이 쌓아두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 주제고, 다음 시간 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두 번째 socialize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flow가 어떻게 되느냐, 답안 구성이 그걸 이제 샘플 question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 advantage 유형으로 제가 또 문제를 뽑아왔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What are some advantages of attending college in foreign countries? 라고 해서 외국에서 대학을 다니는 거에 대한 장점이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서 여러분 이 college에다가 표시 하나 좀 해주시고 그리고 foreign countries에다가도 일단 표시를 하나 해주세요. 이렇게 외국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나 혹은 college, 대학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무조건 여러분들은 socialize랑 연관시켜서 답을 해주셔야 돼요. 외국에서 대학 다니는 걸 장점이 뭐예요? 거기에서 실제로 인맥을 쌓을 수 있고 이 인맥이 나중에 어떻게 도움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나는 해외 대학을 다니는 것이 좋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저도 대학교에서 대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거기에서 쌓았던 인맥을 통해서 사실 part-time job이긴 하더라도 이제 기업에 취직도 하고 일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때 미국에서 잠시나마이긴 했지만 그래서 사실 대학교 내에서 혹은 대학원 내에서 인맥을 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인맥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식으로 아이디어를 전개를 시키도록 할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답안 구성 볼게요. 제일 처음에 flow가 이제 이거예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 대학을 가면, 예를 들어서 대학을 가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다 보면 다양하게 그런 사람들을 많이 깊게 알게 된다. 이렇게 알게 되다 보면 이 사람들을 인맥을 차근차근 쌓을 수 있게 되고 인맥을 쌓게 되면 이 필요할 때 이 인맥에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최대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선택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아이디어를 전개를 시키는 거죠. 여기 잘 보시면 왜 지난 시간 스트레스랑 health template에선 중간에 노란색이 한 번 있었었죠. 이 노란색은 문제 내용마다 우리가 다르게 쓸 것이다, 답안마다 라고 했는데 여기선 노란색이 없어요. 그 말은 무엇이냐? 굳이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아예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문장 답 하나 외워두시면 그냥 그거 그대로 똑같이 계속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 template보다 좀 더 쉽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아이디어가 굳이 필요 없기 때문에 적용만 잘 하시면 됩니다.